오늘은 해외 축구 선수들 중 핫한 십 대 유망주들을 알아볼 거야. 현재부터 미래를 책임질 선수들은 누가 있을까? 먼저 브라질 국적의 엔드릭이야. 브라질의 엄청난 재능인 엔드릭이 알려진 건 무려 이천이십이 년 이전부터 알려지기 시작했어. 파우메이라스 유스팀에 입단한 엔드릭은 십삼 세 나이에 월반하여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줬고 십오 세 나이에 프로에 데뷔하였어. 이때부터 여러 빅클럽들이 관심을 가졌고 결국 이천이십사 년 칠월 레알마드리드에 정식으로 합류하였어. 그리고 브라질 국가대표팀까지 뽑히며 브라질의 차세대 스타로 떠올랐어. 엔드릭은 정통 스트라이커로서 각도를 가리지 않는 파괴적인 왼발 슈팅을 가지고 있어. 민첩하고 가속도도 빠른 편에다가 한두 명 정도는 가볍게 제쳐낼 수 있는 드리블 능력도 가지고 있어. 키는 크지 않지만 나이에 걸맞지 않은 탄탄한 피지컬과 신체 밸런스도 가지고 있지. 하지만 엔드릭은 현재 큰 무대에서 아직 많이 보여준 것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는 말도 많이 있지. 엔드릭이 사용하는 축구화는 뉴발란스 테켈라 시그니처를 착용한 모습을 보여주었어. 또 머큐리얼 제품을 착용한 적도 있어. 다음은 스페인의 라민 야말이야. 야말은 이제는 모든 해축팬들이 알고 있는 선수야. 바르셀로나 라마시아 출신의 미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지. 믿을 수 없는 어마무시한 성장세를 보여주며 아주 빠른 월반으로 이십이 이십삼 시즌 만 십오 세의 나이에 라리가 명단에 포함되었어. 이는 바르셀로나 역사상 최연소 일 군 call-up이라고 해. 그리고 다음 시즌 슈퍼 루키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지난 시즌보다 한 단계 더 step up해 십육 세의 나이에 공격 포인트 열다섯 개를 생산해냈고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며 단숨에 바르셀로나의 에이스가 되었어. 그리고 스페인 국가대표팀에 소집되었고 유로 예선에서 득점하며 역대 최연소 스페인 국가대표팀 득점자가 되었어. 그리고 유로 본선에서 주전으로 활약했고 유로 최고의 선수의 폼을 보여주며 스페인이 우승을 하는데 일조하였어. 야말은 오른쪽 윙어로 라마시아 출신답게 탄탄한 기본기와 완성된 기술 능력을 가지고 있어. 자신에게 오는 압박을 유려하게 풀어내고 빈 공간으로 드리블 돌파를 하는 능력이 뛰어나. 또한 강력한 슈팅을 구사할 수 있는 킥력도 매우 좋은 장점 중 하나이지. 현재 아주 어린 나이에 완성형 선수의 모습을 보여주는 야말은 장래가 매우 기대되는 선수야. 야말은 아디다스 에프오십을 사용했어. 리그에서는 나이키 머큐리얼을 사용했는데 유로에서는 아디다스 에프오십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 다음은 프랑스의 워렌 자이르 에메리야. 자이르 에메리는 현재 이강인 선수와 파리 생제르맹에서 같이 뛰어 국내 축구팬들도 꽤 알고 있는 선수야. 자이르 에메리는 파리가 공들여 키워낸 팀 내 최고의 유망주야. 이십이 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구단과 프로 계약을 체결한 뒤 만 십오 세의 나이에 프로 데뷔전을 가졌고 구단 최연소 프로 데뷔 기록을 경신했어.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는 어린 나이임에도 팀의 주전 미드필더 자리를 차지하였어. 그렇게 리그앙 우승에 일조하였고 올해의 영플레이어 수상도 하였어. 프랑스 국가대표팀을 연령별로 모두 거치는 엘리트 코스를 밟기도 했어.
자이르 에메리는 어린 나이임에도 모든 부분에서 뛰어난 능력치를 보이는 육각형 미드필더야. Off the ball 움직임과 빠른 발, 체력을 바탕에 둔 기동력을 이용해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많은 활동량도 보여줘. 뛰어난 축구 센스와 노련함까지 갖추었고 압박에도 좋은 대처 능력을 가지고 있어. 자이르 에메리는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를 착용하였어. 오늘은 핫한 십 대 유망주 선수들을 알아봤어. 또 궁금한 선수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